저그에 맞서려면 어떻게든 본진을 구축하고 증원군을 소환해야 한다. 아, 충실한 관측선이 대탈출 이후에도 계속 이곳을 지키고 있었구나. 큰 도움이 되겠어. 버려진 구조물 가운데 아직 작동하는 게 있군. 도움이 되겠어. 이 고대 신호소에선 아직 힘이 느껴지는구나. 혹시... 아, 강력한 거신이 아이어 지하에 봉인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신호소 덕분에 저 가공할 수호자들이 깨어난 게 틀림없다. 저그가 죽은 주인에 대한 위협을 감지했군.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저그는 우리가 전멸할 때까지 계속해서 몰려올 것이다. 초월체의 대뇌를 찾아 살펴봐야 한다. 과거의 악을 관측선을 잘 활용하면 정찰을 통해 위협에 미리 대비할 수 있겠지. 숫자 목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차원 관문이 아직 작동하는 것 같군. 어쩌면 이 안에 기지를 지켜야 한다. 저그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짐이 무겁구나. 난 속죄할 것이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충정을 바쳐라. 시작 목루. 난 속죄할 것이다.
작은 프리드, 제라툴, 저희는 차원 관문이 작동을 멈춘 탓 에너지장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어둠을 내쫓으리라. 지혜는 역경으로부터. 구원은
과거의 악을 지우라.
업그레이드 완.
저그가 몰려온다. 형제들이여, 전투를 준비하라. 잘 찾았나? 내 소명은 시작 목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속죄할 시작 과거에
임무를 마쳐 돌아왔다.
때가 날 찾아. 우리는 다시 한번 집중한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파괴하라. 타오른 업그레이드 완료.
난 속죄할 것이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충정을 바친다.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시작 뭐 화열을 위한 명예가 이끄는 엘나비라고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 난 속죄할 것이다. 망설여서는 안 된다. 저그가 우리 기지를 덮치려고 한다. 과거의 악은 지우리라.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업그레이드 완료. 카사 대템플러. 나 여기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날 찾았나? 수작 목록.
카사 대템플라리. 어둠을 내쫓이 카사 대템플라리.
합체가 완료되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때가
업그레이드 완료.
난 속죄할 초월체 첫 번째 촉수. 고통, 놀라움, 죽음이 느껴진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속죄할
우리는 카사 대템플라.
힘입고 숫자
합체가 완료되었다.
알
임무를 마치러 돌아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월체의 두 번째 촉수다. 이번엔 죽음과 기쁨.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속죄할 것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찾아라. 숫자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초월체 세 번째 촉수로군. 오랜 계획이 실현되는 만족감과 미래에 대한 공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차디찬 분노로 나 여기 다시 날 찾아라. 난 속죄할 것이다. 알려는 부활할 것이다. 초월체의 네 번째 촉수다. 종말이 느껴진다. 이해하려면 초월체의 대뇌와 접촉해야겠군.
반갑네, 형제여. 나는 저 너머에 있.
태사단, 자네는 저주받은 초월체를 처치하고 죽었잖아.
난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네, 제라툴. 앞으로도 그럴 게야. 이 얘기는 다음에 하지. 오늘은 이 생명체의 용기에 대해 얘기해주러 왔다.
용기란, 이건 괴물일세.
원래 그랬던 건 아닐세. 적응, 바뀌었던 게야. 다른 무엇보다 우선하는 목표가 저그에게 주입되었지. 우리 종족을 파괴하란 목표. 초월체는 이성과 지능을 가지도록 창조되었다. 그러나 자유의지는 없었지. 마음의 감옥 속에서 초월체는 울부짖으며 분노했다.
누가 그런 짓을? 왜?
나도 모른다. 하지만 초월체는 그 파괴적인 지시에 저항하려 했지. 초월체는 스스로 기회를 만들었다. 구원의 희망, 칼날 여왕을.
미친 소리.
오직 그녀만이 저그를 해방시킬 수 있지. 그리고 그럼으로써 모든 것의 종말 또한 막을 것이야.
이해할 수 없네, 형제여.
지금까지 아는 것은 있겠지. 초월체는 미래를 보았다. 모든 것의 종말. 이제 자네는 그것을 봐야 해.
안 돼. 이런 미래는 난 감당할 수 없어. 멈춰!